안녕하십니까. 219 부동산 TV의 작가 219입니다. 지금 현재 나온 땅은요, 안성시 삼죽면 내강리에 있는 땅으로서 덕산 저수지가 이렇게 내려다 보이는 아주 좋은 view의 맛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삼죽 면이 그냥 눈에 쏙 들어오는 그런 땅이라고 하겠고요. 앞으로 옆으로 이제 야산들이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 그런 아주 좋은 위치에 있는 땅이라고 하겠습니다. 저 위쪽으로는 이제 하이닉스가 앞으로 들어올 것이고요. 안성도 굉장히 많이 변하고 있는데요. 고3 IC라는 그런 이제 교통적인 아주 큰 호재도 있고요. 서울에서 여기까지 불과 이제 한 40분, 50분이면 올 수 있는 거리에 해당되겠습니다. 그런 곳에 위치해 있는 <coughs> 땅으로서 이렇게 저수지가 보인다. 가장 이제